주말에 성수동 간 자취생 일기. 출발부터 코디가 마음에 들어서 촐싹거리기. 나오자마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바지 입은 거 후회하기. 지하철 타고 뚝섬 도착했는데 친구가 조금 늦는다고 해서 일단 피킹플레져 현장 웨이팅 번호 받으러 출동했는데 비가 와도 웨이팅은 대단했습니다. 그래도 많이 안 기다리고 대기 등록 성공. 다시 뚝섬역으로 들어가서 혈당 스파이크 방지용으로 삶은 달걀 먹어줄게요. 친구 만나서 물고기랑 사진 찍으러 왔어요.
영상 개열받아.
밥 먹기 전에 한정선 들려서 길떡했습니다. 오랜만에 먹는 마라샹궈. 냠 good. 이제 피킹플레저의 부름을 받고 입장. 뚜기 교수님을 지나 빵 구경. 이렇게 샀습니다. 두 개는 포장, 하나는 먹고 갔어요. 냠 good. 소화시킬 겸 구경 갔는데 전부 다 갖고 싶었습니다. 다음은 여기. 여기는 이런 타일이 정말 예뻐요. 이 화이트 머스크 향도 정말 좋았습니다. 알바 가야 돼서 역으로 가다가 약국에서 뭘 하고 있길래 갔더니 마스크팩 수분 테스트였어요. 이렇게 측정해보고 키링이랑 마스크팩 받았습니다. 출근 두 시간 전에 출발했는데도 빠듯해서 식은땀 흘리며 겨우 도착해서 일하고 퇴근했습니다. 일요일 자취생 일기 끝!